법구경 구 장 악행편의 게송 목록과 각 게송의 풀이를 제공하겠습니다. 이 장은 악행의 결과와 악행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법구경 구 장 악행편 게송 백십육. 선을 행할 수 있을 때 지체하지 말라. 선을 행하지 않으면 악이 마음을 차지할 것이다. 선을 행할 수 있을 때 주저하지 말고 즉시 실행해야 합니다. 선을 행하지 않으면 악한 마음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는 선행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십칠. 악을 행하지 말라. 악을 행하면 고통이 뒤따른다. 악을 행하지 않으면 고통에서 벗어난다. 악행을 피하고 선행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악을 행하면 고통이 뒤따르고 악을 행하지 않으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는 악행의 결과를 설명합니다. 게송 백십팔. 선을 행하면 기쁨이 뒤따르고 악을 행하면 고통이 뒤따른다. 선과 악의 결과는 반드시 나타난다. 선행은 기쁨을, 악행은 고통을 가져옵니다. 선과 악의 결과는 반드시 나타나며 이는 인과 법칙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십구. 악을 행한 사람은 지옥의 불길에 타지만 선을 행한 사람은 천상에서 빛난다. 악행은 지옥의 고통을, 선행은 천상의 행복을 가져옵니다. 이는 선과 악의 차이를 강조합니다. 게송 백이십. 선을 행하면 자신을 보호할 수 있지만 악을 행하면 자신을 해칠 뿐이다. 선행은 자신을 보호하고 악행은 자신을 해칩니다. 이는 선과 악의 영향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이십일. 작은 악도 쌓이면 큰 고통을 가져온다. 작은 선도 쌓이면 큰 기쁨을 가져온다. 작은 악행도 쌓이면 큰 고통을, 작은 선행도 쌓이면 큰 기쁨을 가져옵니다. 이는 작은 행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이십이. 작은 악을 무시하지 말라. 작은 악도 쌓이면 큰 해악을 가져온다. 작은 악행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작은 악도 쌓이면 큰 해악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작은 악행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게송 백이십삼. 작은 선을 무시하지 말라. 작은 선도 쌓이면 큰 선을 이룬다. 작은 선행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작은 선도 쌓이면 큰 선을 이루게 됩니다. 이는 작은 선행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이십사. 악을 행하는 자는 언제나 두려움에 떤다. 악을 행하지 않는 자는 평화롭게 산다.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은 언제나 두려움에 떨지만 악행을 저지르지 않는 사람은 평화롭게 살 수 있습니다. 이는 악행의 불안정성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이십오. 악을 행한 자는 고통을 받게 된다. 악을 행하지 않은 자는 행복을 얻게 된다. 악행은 고통을, 선행은 행복을 가져옵니다. 이는 악행의 결과와 선행의 보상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이십육. 악을 행하는 자는 삶과 죽음에서 고통을 받는다. 선을 행하는 자는 삶과 죽음에서 행복을 얻는다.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은 삶과 죽음에서 고통을 받지만 선행을 저지르는 사람은 삶과 죽음에서 행복을 얻습니다. 이는 선과 악의 결과를 강조합니다. 게송 백이십칠. 악은 모든 것을 파괴한다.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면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악행은 모든 것을 파괴하지만 악행을 피하고 선행을 실천하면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는 악행의 파괴력과 선행의 평화를 강조합니다. 게송 백이십팔. 악행은 자신에게 고통을 가져온다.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악행은 자신에게 고통을 가져오지만 악행을 피하고 선행을 실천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는 악행의 해로움과 선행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이와 같이 법구경 구 장 악행편은 악행의 결과와 악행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법구경 십 장 형벌편의 게송 목록과 각 게송의 풀이를 제공하겠습니다. 이 장은 형벌과 그로 인한 고통, 그리고 악행을 피하고 선행을 실천하는 삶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법구경 십 장 형벌편 게송 백이십구. 모든 생명은 고통을 두려워하고 죽음을 두려워한다. 자신을 다른 사람과 같이 여겨라. 결코 다른 사람을 해치지 말라. 모든 생명은 고통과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다른 사람을 자신과 같이 여기고 그들을 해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비와 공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삼십. 모든 생명은 고통을 두려워하고 자신의 생명을 소중히 여긴다. 자신을 다른 사람과 같이 여겨라. 결코 다른 사람을 억압하지 말라. 모든 생명은 고통을 두려워하며 자신의 생명을 소중히 여깁니다. 다른 사람을 자신과 같이 여기고 그들을 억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타인에 대한 존중과 공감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삼십일. 자신에게 해로운 일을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말라. 자신이 원치 않는 일을 남에게도 하지 말라. 자신에게 해로운 일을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말고 자신이 원치 않는 일을 남에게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황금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삼십이. 자신에게 해로운 일을 은 사람에게 행하면 자신에게도 해가 돌아온다. 이는 인과의 법칙이다. 자신에게 해로운 일을 다른 사람에게 행하면 그 해로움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이는 인과응보의 법칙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삼십삼. 화를 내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진정한 지혜를 가진 자이다. 그는 평화와 행복을 찾는다. 화를 내지 않고 마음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진정한 지혜를 가진 자이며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 다스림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삼십사. 악행을 저지른 자는 결국 고통을 받게 된다. 선행을 실천하는 자는 결국 행복을 얻게 된다. 악행을 저지른 사람은 고통을 받게 되고 선행을 실천하는 사람은 행복을 얻게 됩니다. 이는 선과 악의 결과를 강조합니다. 게송 백삼십오. 다른 사람을 해치면 그 해로움이 자신에게 돌아온다. 이는 변하지 않는 진리이다. 다른 사람을 해치면 그 해로움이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이는 인과의 법칙이 변하지 않는 진리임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삼십육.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는 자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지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는 사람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 반성과 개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삼십칠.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잘못을 남의 탓으로 돌리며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스스로 고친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남의 탓으로 돌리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스스로 고칩니다. 이는 책임감과 자기 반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삼십팔. 악행을 저지른 자는 결국 고통을 겪게 된다. 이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다. 악행을 저지른 사람은 결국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운명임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삼십구. 악행을 저지른 자는 그 행위의 결과를 피할 수 없다. 결국 고통을 받고 후회하게 된다. 악행을 저지른 사람은 그 행위의 결과를 피할 수 없으며 결국 고통을 받고 후회하게 됩니다. 이는 악행의 불가피한 결과를 강조합니다. 게송 백사십. 선을 행하는 자는 그 행위의 결과로 행복을 얻는다. 결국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된다. 선을 행하는 사람은 그 행위의 결과로 행복을 얻으며 결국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는 선행의 결과를 강조합니다. 게송 백사십일. 악행을 피하고 선을 행하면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악을 피하고 선을 추구하라. 악행을 피하고 선행을 실천하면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는 악을 피하고 선을 추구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사십이. 악을 행한 자는 항상 두려움에 떨며 그의 마음은 결코 평온하지 않다. 악행을 저지른 사람은 항상 두려움에 떨며 그의 마음은 결코 평온하지 않습니다. 이는 악행이 불안과 두려움을 초래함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사십삼. 선을 행한 자는 항상 평온함을 유지하며 그의 마음은 항상 평화롭다. 선을 행하는 사람은 항상 평온함을 유지하며 그의 마음은 평화롭습니다. 이는 선행이 평화를 가져다 줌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사십사. 악행은 자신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만들며 선행은 자신의 마음을 기쁘게 만든다. 악행은 자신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선행은 자신의 마음을 기쁘게 만듭니다.
이는 악행과 선행이 마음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사십오. 선을 행하고 악을 피하면 고통에서 벗어나 참된 평화를 찾을 수 있다. 선을 행하고 악을 피하면 고통에서 벗어나 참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선행과 평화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와 같이 법구경 십 장 형벌편은 형벌과 그로 인한 고통, 그리고 악행을 피하고 선행을 실천하는 삶의 중요성을 설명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법구경 십일 장 늙음편의 게송 목록과 각 게송의 풀이를 제공하겠습니다. 이 장은 나이 들어감과 생명의 무상함에 대해 설명하며 이를 통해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법구경 십일 장 늙음편 게송 백사십육. 늙음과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지혜로운 자는 이를 알고 마음을 준비한다. 늙음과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불가피한 현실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알고 마음을 준비합니다. 이는 인생의 무상함을 인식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사십칠. 늙음과 병들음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다. 지혜로운 자는 이를 받아들이고 현재를 소중히 여긴다. 늙음과 병들음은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받아들이고 현재를 소중히 여깁니다. 이는 현재를 살아가는 태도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사십팔. 몸은 늙고 쇠약해지지만 지혜와 덕은 늙지 않는다. 지혜로운 자는 마음을 닦아 나간다. 몸은 늙고 쇠약해지지만 지혜와 덕은 늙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끊임없이 마음을 닦아 나갑니다. 이는 내면의 성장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사십구. 사람은 자신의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고 쾌락에 빠져 늙음을 맞이한다. 지혜로운 자는 욕망을 다스린다. 사람은 자신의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고 쾌락에 빠져 늙음을 맞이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욕망을 다스립니다. 이는 욕망의 통제와 절제가 중요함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오십. 마음이 어리석은 자는 늙음을 두려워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늙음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고요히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늙음을 두려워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늙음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이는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오십일. 늙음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다. 지혜로운 자는 이를 인식하고 마음을 준비한다. 늙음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인식하고 마음을 준비합니다. 이는 삶의 무상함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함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오십이. 생명은 덧없고 젊음은 영원하지 않다. 지혜로운 자는 이를 깨닫고 마음을 닦아 나간다. 생명은 덧없고 젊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깨닫고 마음을 닦아 나갑니다. 이는 덧없음을 깨닫고 내면의 수양을 중요시하는 자세를 강조합니다. 게송 백오십삼. 늙음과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다. 지혜로운 자는 이를 알고 선행을 쌓는다. 늙음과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알고 선행을 쌓습니다. 이는 선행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오십사. 몸은 늙고 병들어도 마음은 청정하게 지혜를 닦아야 한다. 몸은 늙고 병들어도 마음은 청정하게 유지하며 지혜를 닦아야 합니다. 이는 몸의 상태와 상관없이 마음을 수양하는 것이 중요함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오십오. 늙음과 병들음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다. 지혜로운 자는 이를 받아들이고 마음을 닦는다. 늙음과 병들음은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받아들이고 마음을 닦습니다. 이는 운명을 받아들이는 자세와 마음 수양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오십육. 생명은 덧없고 죽음은 피할 수 없다. 지혜로운 자는 이를 깨닫고 마음을 고요히 한다. 생명은 덧없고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깨닫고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이는 죽음을 인식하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함을 설명합니다. 이와 같이 법구경 십일 장 늙음편은 늙음과 생명의 무상함에 대해 설명하며 이를 통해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늙음과 죽음을 받아들이고 현재를 소중히 여기며 선행과 마음의 수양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구경 십이 장 자기 자신편의 게송 목록과 각 게송의 풀이를 제공하겠습니다. 이 장은 자기 자신을 돌보고 자신을 이해하며 내면의 평화와 성장을 추구하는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법구경 십이 장 자기 자신편 게송 백오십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을 잘 돌보아야 한다. 자신을 잘 다스리고 진리를 따르라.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잘 돌보고 다스려야 하며 진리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돌봄과 진리 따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오십팔. 자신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없다. 먼저 자신을 잘 돌보고 그 후에 다른 사람을 돌보라. 자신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없습니다. 먼저 자신을 잘 돌본 후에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돌봄의 우선순위를 설명합니다. 게송 백오십구. 자신의 잘못을 알고 이를 고쳐나가는 사람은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자신의 잘못을 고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자신의 잘못을 알고 이를 고쳐나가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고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반성과 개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육십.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승리이다. 자신을 다스리고 마음을 깨끗이 하라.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승리입니다. 자신을 다스리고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통제와 마음의 청정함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육십일. 자신을 잘 돌보는 사람은 모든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진리를 따른다. 자신을 잘 돌보는 사람은 모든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진리를 따릅니다. 이는 자기 돌봄과 선행, 진리 따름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게송 백육십이. 자신을 잘 다스리는 사람은 평화를 찾고 행복을 누리며 모든 고통에서 벗어난다. 자신을 잘 다스리는 사람은 평화를 찾고 행복을 누리며 모든 고통에서 벗어납니다. 이는 자기 통제가 평화와 행복, 고통 해탈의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육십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이를 고쳐나가는 사람은 참된 지혜를 가진 사람이다. 자신의 잘못을 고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쳐나가는 사람은 참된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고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반성과 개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육십사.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진정한 평화를 찾지 못한다. 자신을 다스리는 자만이 참된 평화를 얻는다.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진정한 평화를 찾지 못하지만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만이 참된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 통제와 평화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게송 백육십오. 자신의 구원은 자신에게 달려있다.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다. 자신의 잘못을 알고 스스로 고쳐나가라. 자신의 구원은 자신에게 달려있으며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알고 스스로 고쳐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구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게송 백육십육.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진리를 따르고 지혜를 추구하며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진리를 따르고 지혜를 추구하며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는 진리와 지혜 추구, 깨어 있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와 같이 법구경 십이 장 자기 자신편은 자기 자신을 돌보고 이해하며 내면의 평화와 성장을 추구하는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